호주 멜버른의 한 주말 한글학교입니다. 다시 문을 여는 날, 1년 만에 학생들을 맞을 채비로 분주합니다.
아이들 먼저 등교하면 손 소독제로 손 먼저 닦고.
교실 밖 학생들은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 반갑기만 합니다.
오랜만에 친구들도 만나고 그동안 그 1년 동안 나누지 못한 대화를 나눴고 그 선생님도 만날 수 있어서 참 좋았고 그 많은 질문도 물어보고.
교실에 들어가기 전 학생과 학부모 모두 발열 체크와 QR코드 입력은 기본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조심스러운 상황이라 개학식은 온라인으로 각각 교실에서 진행됐습니다.
모든 학생들하고 학부모들께서 마스크와 QR코드 등록을 하셔서 주정부에서 제공하는 헬스 센터에서 저희 학교의 방문객들을 리스트를 제공하게 하라면 언제든지 준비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학교는 멜버른의 한 사립학교를 빌려 토요일에만 운영하고 있는데 올해 등록한 학생 수는 300명이 넘습니다. 지난해보다 30% 이상 늘었습니다. 1982년 개교 이래 가장 많은 학생이 등록했습니다.
한글을 까먹지 않고 알 수 있도록요. 저도 이민 1.5세대고 그래서 최소한 의사소통은 되게 하려고.
이 학교는 유치반부터 성인반까지 22개의 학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코로나19로 모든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 우리의 수능과 같은 VC 시험에 한국어를 선택한 학생들의 어려움이 컸습니다.
선생님이 말하는 걸 잘 이해를 못할 때가 많았고 집에서 혼자 계속 6시간 동안 1년 정도 하다 보니까 힘들고 재미도 대면 수업 할 때보다는 없었던 것 같아요.
내신 성적이 BC 성적의 거의 반을 차지하는데 이제 그 내신 성적을 어떻게 낼 것인지 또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어요. 저희가 시험을 어떻게 온라인으로 봐야 하는가.
호주 멜버른에는 크고 작은 주중 주말 한글학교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모든 학교가 대면 수업으로 새 학기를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안정적으로 관리돼 오랜만에 문을 연 한글학교가 정상 운영되길 학생과 학부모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호주 멜버른에서 국민리포트 윤영철입니다.